안녕하세요, 없대연봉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친구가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뭔가 친구하고 얘기를 하다가 웨딩카를 해주기로 했거든요. 사실 웨딩카를 해주기에는 제 차가 사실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내가 해줘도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근데 뭐 꼭 차가 좋아야 웨딩카를 해주나, 그냥 진심이 담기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서 기꺼이 해주기로 했고요. 그래서 차를 어떻게 꾸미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웨딩카 장식하는 걸 샀습니다. 택배가 왔더라고요. 그거 오늘 개봉기를 보여주고 제 차가 웨딩카로 변하는 모습까지 싹 다 보여드릴게요. 개봉을 해볼게요. 짠! 여심을 사로잡는 뭐라고? 로맨틱 이벤트 전문몰. <laughs> 결혼하는 친구의 여심을 살려고 하는 건 아니고, 친구가 여자긴 한데 제가 결혼하는 친구의 여심을 살 필요는 없잖아요. 그거 말고 여기 써있네. 긴급 배송, 결혼식 물품 꼭 당일 배송 부탁드려요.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거대한 리본과 글씨예요. 뭐라고 써있냐 근데 이거 뭐라고 써있는 거죠? 아니, married, married는 알겠는데 이건 뭐라고 써있는 거냐? T, 아, 거꾸로? 이렇게? 이게 도대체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자, B? 이 뭐야? 무슨 글자야? But? Married but인가? Married but. 결혼을 했지만 <laughs> 결혼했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이제 똑딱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 장식, 신랑 신부들은 뒷자리에 탈 거니까 헤드레스트 뒤에다가 이제 장식하는 거고, 이거는 도어 핸들에다가 다는 거고요. 이거는 사이드미러에다가 다는 거라고 합니다. 결혼식까지 한 삼 일 정도 남았는데 아직은 이걸 까지 말고 있다가 결혼식 당일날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차장에 와서 내일을 위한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할 일은 없어요. 그냥 저는 쉬면 돼요. 세차가 완료됐어요. 엄청 깨끗해요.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깨끗해.
세차가 완료됐습니다. 차 정말 깨끗해졌어요. 차를 빨리 주차장에 넣고서 꺼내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서. 오늘 사실은 비가 좀 왔었거든요. 세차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다행히 비가 그쳐서 그친 김에 빨리 세차를 했습니다. 한 방울이라도 더 맞기 전에 빨리 주차장에 넣고 내일을 위해서 차를 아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 친구가 결혼하는 날. 차도 세차했고요. 웨딩카 장식도 샀고요. 정장도 입었습니다. 정장 참 오랜만에 입네요. 요즘에 정장 입을 일이 참 없었는데 친구의 집으로 가서 친구를 픽업하러 친구 집에 도착을 해서 나오는 동안 뒷자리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 뒷자리에다가 내부 장식을 이렇게 꾸며놨고요. 아직은 외부에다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이따가 메이크업 하는 곳으로 이동을 해서 메이크업 받는 동안 저는 이제 차 외부 장식을 좀 꾸미겠습니다. 스냅 촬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무리해서라도 좀 더 좋은 차를 섭외했어야 되는데 그냥 태워주기만 하면 되는 줄 알고 제 차로 하려고 했는데 아, 갑자기 좀 미안해지네. 훨씬 좋은 차로 해줬어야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자, 이제 좀 있으면 나오니까 메이크업샵으로 이동할게요. 꽃장식을 완료했습니다. 혼자서 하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갖고 또 조심스럽게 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파손되면 안 되니까. 근데 사이드미러 쪽에 끼는 거 하나가 스티커를 붙이는 건데 요렇게 이제 여기 지금 통과시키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가 끊어졌어요. 아까 힘을 조금 줬더니 스티커로 처방을 해놨는데 살짝 불안불안합니다. 예식장까지만 무사하면 되니까 안전하게 갈 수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자, 이걸로 꽃장식 마쳤고요. 신부가 될 친구는 열심히 메이크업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이제 같이 올라가서 메이크업 끝날 때까지 대기를 하려고요. 식이 끝나고 신랑 신부는 아직 밥을 못 먹어서 식사를 하러 갔고요. 이제 모든 하객들은 다 집에 돌아갔습니다. 저도 지금 갈 데 없어갖고 차에 앉아있는데 아우, 피곤하네요. 진짜 피곤하네요. 좀 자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차에서. 조금 있다가 이제 신랑 신부들 밥 다 먹으면 신혼여행을 못 가니까 공항까지 <laughs> 갈 필요 없고 그들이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주면 웨딩카 일정은 끝납니다. 밥 다 먹을 때까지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졸려요. 고생했다.